안녕하십니까, 찡스키티비의 찡찡이.
달자입니다.
네, 달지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오늘은 달자님 집에서 그 유자주 사 종을 네, 시음하도록 할 건데요. 먼저 이거 맑은 내일 유자 이거 칠 도고 청주, 예, 그리고 이거 유즈, 얘는 그 사케 칠 도, 얘는 공유자주, 예, 얘는 어, 팔 도, 그리고 이것도 동일한 공유자주인데 십이 도. 예, 먼저 도수 낮은 것부터 먼저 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제가 까도 되나요?
어, 네, 제, 네.
<laughs> 달지, 달자님께서 첫, 첫 뚜따는 원래 주인 수주인분께서
제가 까겠습니다. 예. 어, 제가 힘이 없는 사람이 아닌데.
아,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 이게 약간 뻑뻑하고, 음, 괜찮아요. 먼저 따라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제가 <laughs> 이거 반대로 됐는데 먼저 <laughs> 따라해 제가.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거 선물 받았었는데 유자주를 사종을 어떻게 모아 모으게 됐어요.
어, 저는,
그래서 제가 찡님한테, 찡스키님한테 이거를 한번 영상을 찍자고 권해드려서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짜 이 덕분에 이런 귀한 것도 얻어먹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자, 이거 칠 도고요. 어, 청주라고 하는데 유자 청주 궁금합니다. 음, 향기는,
유자네요.
향기는 유자채향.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냥 유자.
뭐 많은 걸 바라면 안 되죠, 유자주에서.
향기가, 향기 유자차. 근데 말, 맑아요. 진짜 맑은데 <laughs> 유자라, 유자처럼 맑아요 향이. 괜찮은 거. 음,
네, 맑은 유자 음료, 유자 음료입니다.
말 그대로 맑은 유자 맛. 말 그대로 맑은 유자 맛 나는데 진짜.
술 느낌이 안 나요. 아, 칠 도구나. 네, 술 느낌이 안 납니다.
이거 약간 벌컥벌컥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음료수처럼 마시기 딱 좋은 것 같고요.
음.
예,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번 걸러서 걸러 청주로 걸러진 것이라 그런지 정말 깔끔하고 부드러워요.
아,
음, 맛있어요.
어, 이게 지금 약간 정제된 느낌이 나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진짜 깔끔해요.
깔끔하게 진짜.
말, 진짜 말 그대로, 예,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맑은 내일 유자.
내일.
음, 맑은 내일이란 거는 숙취가 없다는 거겠죠, 이거?
섭섭한 맛이 하나도 없고
과연 내일 숙취가 없을까요?
아, 맞아요. 유자청에 그 유자, 유자청 많이 넣었을 때 너무 달아서 약간 쓴맛이 안 나고 딱 적당한 정도의 단맛만 납니다.
음, 음, 맞아요. 이게 그렇게 단맛이 두드러지지 않고 약간 좀 고소한 느낌도 나는데.
적당히 달고 살짝 쓴맛이 있긴 해요.
예,
근데 그거는 유자 자, 자체 느낌인
약간의, 예.
네, 유자 자체의 쓴맛이 어, 되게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거슬리지 않을 정도 살짝.
근데 이게 진짜 깔끔하다 뭔가. 자, 다음은 유주 이거 마실 건데 이거는
제가 탈까요?
이거는 위에 뜬, 뜬 게 좀 있어서 흔들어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주인님께서. 네. 어, 그 원래 그렇게.
사케를 흔들어 마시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흔드니까 약간 탄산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아, 그래요?
올라오는 게 침전물 같은 느낌으로 위에 떠 있는데
예.
이게 근데 원래는 없었는데 냉장고에 들어가면서 생겼어요.
아, 그거일 수도 있겠다. 농, 그, 잘 모르겠다.
위험하니까 저쪽 가서 탈래요?
과연 탄산이 있을라나?
탄산 없는 것 같네요.
어,
네. 일단 유자의 그
오, 얘는 유자향이 더 강해요.
음, 도수가 똑같은데? 칠 도, 칠 도잖아요? 얘도 칠 도?
위에
네, 얘도 칠 도예요.
어, 얘는 얘는 강렬한 유자 <laughs> 유자차 향. 더 강렬한데요?
향으로부터 아까는 약간 은은하게 났거든요.
예.
지금은 코를 찌르는 유자, 그러니까 약간 레몬 찌르듯이 그 유자향이 나요.
지금
시트러스 향이 더 강하네요.
예.
어, 네, 새콤한 향이 더 나요.
근데 근데 약간 칼라마시 그런 향도 나지 않아요?
어, 맞아요.
약간 예, 깔라마시.
네,
음.
약간 그 시트 예, 아까 다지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향긋하면서 그것도
시트러스 향. 네.
네,
약간 좀 부담스러운 시, 그러니까 약간 식초 같은 신맛이 아니라 약간 세련된 예, 그런 어 약간 과 과육의 그 시트러스.
네. 입에, 맞아요. 입에 침 고이는.
음. 이건 신맛이 좀 강하네요.
와,
얘는 얼음하고 같이 먹어야 더 맛있겠네요.
와 진짜 맛있다.
유자 신맛이 강한데 맛있네요, 이것도.
얘는 얘 물 타고 좀 아 얘는 얘는 유자주의 약간 씨에스 같은 느낌. 어 <laughs> 약간 어, 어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얘가 어 얘 맛있는데.
음, 어, 비교 좋았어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음 엄청 두껍고 향, 맛이 신맛이 지독하게 나요.
입맛을 돋구는 신맛이에요.
음, 식전주 느낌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식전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얘는 유자 사와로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아우 이거 진짜 맛있다.
유즈가 사케에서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예. 진짜 잘 만든 술이에요, 진짜.
네.
예. 음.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약간 시트러스도 많이 나고 달콤하고 처음 먹었을 때 갑-, 진짜 알코올 부주 치는 것처럼 신맛이 쳐요.
네, 신맛이 이렇게 확.
<laughs> 예, 신맛이 치면서 혀에 그 침샘을 자극하고.
네.
예.
그리고 되게 향긋한 느낌이 강해서 그러니까 막 저희가 막 알, 저 유자의 씨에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향긋한 느낌을 아주 배가시켜서 이거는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었다면은 얘는 어, 굉장히 청량한 느낌?
음. 아, 예, 진짜 청량해요.
음.
엄청 시트러스하고. 근데 좀 약간 굵직하죠. 예.
네.
뭔가 물을 안 탄 그런 느낌을, 물 안 탄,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물 안 타고 저, 안 타, 네, 맞아요.
엑기스를 모아놓은 듯한 느낌.
유자 엑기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들어요. 자, 대망의 공유자주 팔 도.
음.
이때부터는 도수 일 도가 더 올라갑니다.
네. 얘는 근데 그렇게 안 달아서 얘도 괜찮아요.
어, 이거 뽀송뽀송하다.
아주 맛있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어,
공유자주.
이거는 제가 닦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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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도.
일단 향에서는 유즈랑 비교해서 비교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향은 좀 별로네요.
아,
얘보다는 향이 강하고요. 얘보다는 향이 약해요. 그러니까 맑은 내일보다는 향이 강하고 유주보다는 향이 약합니다. 근데 유주가 독보적이에요.
아, 솔직히, 솔직히 말하자면 아무 향 안 나요. <laughs> 코가 <laughs> 여기가 여기서 너무 강렬해가지고 그런지.
아, 코가 마비됐어. 코가 마비된 거야.
유자 향보다는 유자 향이 나긴 하는데 살짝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약간 막걸리 주-, 막걸리 누룩 냄새 나는데.
누룩 맞아요. 뭐, 지금 제가 먼저 마셔봤는데 얘는 막걸리예요.
예.
네,
마셔보겠습니다. 음. 유자맛 막걸리.
음, 얘는 막걸리입니다.
막걸리네요.
예, 확실히.
네, 얘는 확실히 막걸, 막걸리입니다.
누룩 맛이 강한.
누룩 맛이 강하고
맞아요.
네.
얘는 유자를 약간 첨가한.
향에서도 향에서도 누룩 향이 나고 맛에서도
맞아요. 맛도,
누룩 맛이 유자 맛보다 더 강하네요. 이거는.
예, 누룩맛이 유자맛보다 강해요.
근데 이걸 판매하신 분의 설명이 있었어요. 제가 이거를 사, 샀던 곳에서 판매하신 분이 설명해 주신 게 있는데 잠시만요.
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맛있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맛이 그 막걸리로 봤을 때 유자 막걸리로 상당히 맛이 있어요. 깔끔하고 어, 텁텁한 맛도 없고 누룩향 누룩 맛이 나긴 하지만 상당히 괜찮은 유자 막걸리인데
진짜 깔끔해요.
저희가 유주를 맛봤네요.
유주를 먹고 먹으니까 이게 아 유주의 그 상큼함이 잡아먹네요.
이게 보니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원래 보통 막걸리 같은 경우 밑에 가라앉는 게 있거든요.
네, 지게미가 조금 가라앉죠.
근데 예, 그런 건데 근데 얘는 가라앉는 거 없는 거 보니까 약간 맛이 약간 그래요. 막걸리 중에서 가라앉는 거 딱 제외하고 그 위에 있는 거, 예, 청주 그거 그걸 먹는 느낌.
네, 청주 느낌만. 음.
약간 그런 느낌.
아, 요즘 그 막걸리 그 주- 양조장에서도 이런 느낌으로 고급화해서 나오는 술들이 많아요.
예. 음.
제가 친한 동생이 이제 막걸리 양조장에서 일한 이, 이 일을 좀 했었는데 그 일본으로 수출하는 그런 막걸리들 뭐 그런 쪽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예. 음.
그러면 이런 쪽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고급화된 막걸리를 파는데 딱 그 필터링을 한대요.
음. 음. 필터링이요?
예. 그 필터를 돌려서 그 이렇게 맑은 술만 뽑아내는 거죠.
음.
그런 그렇게 뽑아내서 그 고급화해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확실히 필터링 이거 이것도 필터링 거친 거겠죠. 당연히 이게 밑에 깔아놓은 거 없는 거 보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확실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고급적이네요.
어, 지금 판매하신 분 말씀은 팔 도는 그냥 시원하게 드셔도 좋고 십이 도는 탄산수와 섞어 드시거나 얼음을 부어 시원하게 드시래요. 근데 저희는 그냥 시원하게 먹어보죠. 본연의 맛을 느껴봅시다.
저희는 니트로 먹는 거죠. 모든 술은 다 니트로. 자, 다시 딱 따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대망의 공유자주 십이 도입니다. 역시 유즈가
아,
이거는 독보적이다. 정말.
그렇죠.
<laughs> 아, 이거는 약간 사, 사탕을 녹, 녹여놓은 듯한 느낌. <laughs> 레몬 녹여놓은 듯.
어, 맞아요. 그런 느낌 나요.
그 예전에 썬키스트 오렌지 뭐 레몬 이런 사탕 있잖아요.
아, 네네네. 예, 맞아 맞아요.
썬키스트 레몬
안에 레몬
예,
사탕
엑기스
예,
먹는 그런
들어있는 그,
예, 맞아 맞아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유주는
씨에스 진짜 말 그대로.
유자죽의 씨에스네요.
어, 얘는 팔 도보다는 향이 좀 더 살았어요.
예. 역시 도수가 높아지니까 좀 더 더 나은 것 같아요. 향기가.
누룩 향이 조금 죽었어요.
예. 누룩향보다 레몬향, 아 레몬이 아니라 유자향이 더 많이 나요.
음, 유자향이 좀 더 나네요.
예.
네.
팔 도보다 유자향이 좀 더 나면서 누룩향이 좀 줄어들고.
음.
어, 이러면 십이 도 먹겠네요.
아, 이거 괜찮다.
이러면 십이 도
이건 솔직히
어,
먹겠네요.
괜찮다.
네.
팔 도보다 훨씬 괜찮다. 이건, 이거는,
예, 이건,
음.
어, 이거는 유자 맛이 확실히 나고,
예,
누룩향이랑 조화가 잘 됐어요.
오, 어, 이건 괜찮다. 이거 밸런스도 좋고,
예,
네.
어,
예. 팔 도
팔 도는 살짝 어, 어,
어,
너무 누룩향이 강했어요.
네, 그런 느낌인데 얘는 어, 밸런스 너무 좋은데요?
팔 도는.
어, 괜찮다.
음.
마지막에 그 약간 구수한 누룩맛. <laughs> 보통 구수한 오크통의 향기라고 하는데 <laughs> 이걸 오크통이 아니라 누룩향.
네, 오늘 저, 제, 저희가 찡, 스킨, 찡님을 저희가 꼬드겨서 유자 사종을 촬영하자고 저희가 우겼어요.
아니 아니 아니, 웃긴 게 아니라 아유, 저야 영광이죠 이 정도면은. 근데 확실히 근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유주죠.
잠시만요. 음, 이거 다 먹어봤고 이거 잠깐 조금만 먹어볼게요.
어, 네.
이 기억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많이 드셔, 많이 드셔도 돼요.
아, 근데 처음 먹어갖고 약간 묻혔어.
처음 먹, 아니 이것 때문에 못 줘버려가지고
유지에 묻혔죠.
잠시 조금 먹을게요. 이 정도가?
많이 드셔도 돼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많이 드셔도 돼요.
저희 이거 오늘 한 병은 비워야 돼, 무조건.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무조건 이 네 병 중 한 병은 무조건 비워야 돼요.
아, 음. 자, 제 개인적인 순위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얘가 일 위. <laughs> 역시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이거 국뽕이든 <laughs> 그거든 간에 <laughs> 이거는, 이거는 국, 국뽕이
농축이라는 느낌이에요. 농축.
이길 수가 없어.
아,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 예.
일단 가격도, 가격도
<coughs>
얘가 제일 높죠.
유주가 제일 높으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확실히 근데 이건 완전 엑기스고 얘가 제일 맛있었고, 하, 그 다음에 얘 저는 얘 진짜 예, 괜찮아요.
음. 어?
얘 괜찮아요. 진짜 이 다시 먹어보니까 얘는 밸런스가 딱 잘 잡혀 있고 깔끔하고 괜찮고, 그 다음에 얘 공유자주, 그 다음에 얘 공유자주 십이 도, 그 다음에 공유자주 팔 도.
깔끔해서. 예.
예, 제 개인적인 순위 이렇습니다. 이, 이게 어, 이거 다시 한번 마셔보세요.
어, 저도 이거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이거 왜냐면 얘 때문에 잊어버려가지고.
유주가 너무 세니까.
맞아 맞아 맞아
네. 앞뒤로 다 잡아먹었어요, 사실.
맞아 맞아.
사실 지금 유주를 빼고 팔 도를 다시 마시면 맛이 다를 수도 있어요.
<laughs> 팔 도를요?
예. 왜냐면 유주, 유주 맛에 맛이 가려가지고.
아, 아 이거 십이 도지? 팔 도요? 아, 근데 십이 도 괜찮던데.
십이 도 괜찮죠?
네, 십이 도는 확실히 괜찮아요.
근데 팔 도랑 십이 도는 격차가 많이 커요.
네, 많이 큰 것
네.
예.
같네요.
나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십이 도 훨씬.
네.
네.
그래도
팔도도 괜찮네.
아, 괜찮아요?
팔도도 괜찮네. 물, 물 먹고 나서 입 헹구고 먹으니까 괜찮네. 얘, <laughs> 얘 먹고 얘를 먹으니까 혀가 쩔어버려서.
네, 그쵸.
예. 근데 저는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얘, 예, 팔도 한번 더.
저도 팔도 한번 다시 마셔볼게요. 유주가 너무 셌어요.
<laughs> 맞아요.
아, 유주가 이렇게 셀 줄 몰랐어요. 도수만 생각하고 마셨는데
맛이랑 향이 유주가 아, 갑이에요, 갑.
도수별로 먹는 거는 위스키 세상에서만 용납된 거고, 예.
어, 가능한 걸로. 네네네.
이거는 <laughs> 솔직히 도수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맛으로 먹는 거니까. 네.
어차피 다 저도수잖아요. 예.
어?
맞죠? <laughs> 괜찮아요. 팔도도 막 괜찮아.
유자 맛이 더 튀어요, 갑자기.
맞아요, 맞죠? 그쵸? 유자 맛이 안, 안 나다가
음, 향도 유자 향이 아까보다 유주 마시고 마셨을 때보다 향도 훨씬 더 많이 나고.
맞죠? 예, 괜찮아요.
음.
아, 이 팔도도 괜찮아요. 근데 십이 도는 유주 마시고도 살아있다는 거 자체, 예.
살아있죠. 네.
음, 개인적으로 십이 도를 음, 많이 추천합니다.
음.
근데 확실히, 아, 근데 팔 도도 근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둘 다 잘 만든 막걸리네요.
진짜.
네, 둘 다 진짜 잘 만들었네요. 맛있어요.
예, 둘 다 밸런스 좋고.
깔끔하게, 네, 향도 잘 나고.
다자님 순위.
저도 얘가 너무 독보적으로 시트러스 향이 많이 나고 얘는 섞어 마셔도 맛있을 것 같고요.
<laughs> 예. 어쩔 수 없어. 예, 어쩔 수 없어.
탄산수나 이런 거 섞어 마셔도 맛있고 아니면 사과로 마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고요. 저는 그 다음에는 사실 십이 도를 하려고 했는데 다시 마셔보니까 얘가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도수를 씹어 먹는다니까요.
얘가 진짜 얘가 되게 깔끔해요.
예.
그러니까 술 잘 못 하시는 분은 가볍게 음료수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식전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엄청 깔끔해.
그리고 물론 팔 도 안 좋았지만 <laughs> 저도 찡님과 똑같이 십이 도. 왜냐하면 십이 도는 아, 얘가 팔 도구나.
얘가 팔 도예요. 예, 얘 십이 도.
얘가 십이 십이 도는 유주 먹고 팔 도를 마셨을 때 누룩향만 났거든요.
<laughs> 어.
다시 마시니까 유자향이 나긴 했는데 근데 그러고 십이 도를 마셨는데 십이 도는 유자향하고 누룩향의 밸런스가 너무 좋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살짝 부담도 없고 십이 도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마지막 팔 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찡님하고 동일해요.
자,
달지기님은 어떠십니까?
다지기님께서
저도 뭐 순위는 동일합니다.
아, 순위는 동일하고.
순위는 동일하고.
순위 어쩔 수 없다.
순위
<laughs>
그, 네, 순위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진짜.
맛에서, 맛에서 순위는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솔직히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예.
예.
그런데 맛으로 안 하고 가성비로 따지면 맑은 내일 유자가 아무래도
예. 어. 아, 아
아,
가성비로는
이게 얼마입니까?
이거 제가 치, 치, 저기 제가 저기 선물로 받은 건데 잠시만요.
여기서. 예.
검색해 볼게요.
자, 해...
유즈보다 쌀 거예요.
그러겠죠.
유즈는 사케고 제가 알기로 유즈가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그 사이로 알고 있거든요.
아, 비싸네.
유주가 비싸요.
네, 유즈가, 유즈가 비싸요.
근데 비싼 만한 값어치는 하네.
네, 비싼 값어치는 해요. 근데 사실 맑은 내 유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만 원 언더일 거예요.
음. 근데 저 같으면 유즈 이만 원 언더면은
지금 저희 고양이가 가까이 가서 흔들고 있으니까 만약 흔들림이 느껴지신다면 저희 고양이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찌님이 아니고 저희 고양이. 이게 카카오
네.
그 메이커스도 선물 받은 거라서
음.
제가 찾고, 찾고 있어요.
거기선 얼마예요? 근데 이게 정말 괜찮다.
어, 거제도 술이네요.
진짜.
맑은 내
아,
네네.
유자가.
진짜요? 지옥술이네.
경남술이네요.
어!
저희 고양이가 그랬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가 그랬습니다. 저희가 그런 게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진짜 그런 거라고요.
<laughs>
저희 고양이가 그랬습니다.
아니 핸드폰에다가 왜 구르뭉여 해? 왜 비벼?
아, 그 저희 집 고양이가 하는 거예요. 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만 오천 원이면 얘가, 얘가 제일이에요. 얘가 일 등입니다.
솔직히 만 오천 원이면은 이게 최고죠. 솔직히 만 오천 원이면은
가성비
가성비. 찡찡이 뒤에는 가성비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성비.
아, 이거 괜찮다. 음, 진짜 괜찮다 이거. 만 오천 원이면 이 정도면은. 근데 얘는 얼마예요? 공유자주?
고흥 유자주는 얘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이래요.
만 이천 원대였어요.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둘이 합해서 이만 팔천 원이었어요.
아니에요. 그 천 원 차이, 두 개가 천 원 차이가 났고 만 이천 원대였어요.
아, 아, 그 얘는 만 오천 원.
네.
십이 도, 예, 십이, 십이 도가 천 원 비쌌고,
그럼 얘 이 세 개는 비슷하다는 거네요, 가격이.
네.
예.
근데 얘가 용량이 더 많아요.
와, 맞네. 그 약간 또 더 두껍네. 칠백 밀리미터인가?
네. 칠백삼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칠백삼십오 밀리리터. 얘는 오백 밀리리터.
네.
그러면 얘가 가성비입니다.
얘가, 얘가 가-, 가성비입니다. 예, 여러분.
예, 얘가 진짜 얘를 얘가 거제도에서 만든 술, 우리 경남, 예, 경남에서 만든 술입니다 이게.
음.
예, 진짜 가성비.
고흥은 전라도죠.
예. <laughs> 안 돼요. 저희 채널에서 지역감정 없습니다. 저희, 저희 찡스키 티비에서는 지역감정 같은 건 없습니다. 네, 네.
아, 네. 그 말 나온 게 제가 고흥 유자주 하나 더 마시겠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어요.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막걸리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아요.
아, 예.
누룩향이 부담스럽지 않은 분들한테는 고흥 유자주도 괜찮아요.
구수하고 괜찮아요.
그런데 예, 누룩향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면 맑은 내 유자나 아니면 유즈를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유주는 근데 <laughs> 너무 독보적이라가지고
아, 근데 유전지 독보적이네요.
확실히 <laughs> 달라요.
네.
아, 이게 봐봐 보시면은 색깔부터 다르잖아요. 얘는. 얘는 또 뭐 이상한 뽀송뽀송한 거 나 있네.
네, 그게 있더라고요.
<laughs> 어,
여튼 맛있게 먹었습니다. 덕분에 재밌는 시음기였는데 구독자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해요.
음, 맛있다. 네, 저희 영상 여기까지 하기, 하고요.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